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매월 새로운 신작들이 출시되고 있지만 기대할 만한 게임들이 없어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삼월에 출시 예정인 신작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번에는 과연 기대할 만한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위험한 수감자들의 관리자가 되어주세요. 림버스 컴퍼니는 독자적인 세계관과 스토리로 호평을 받은 프로젝트 문의 신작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스물여섯 개 구역으로 나눠진 거대 도시를 무대로 로보토미 지부에 남겨진 황금가지 회수에 나선 관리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참격, 관통, 타격 세 가지의 공격 유형과 일곱 가지 죄악의 속성을 활용한 전투 시스템 및 속성을 연결한 공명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의 수감자를 육성하고 각각의 능력과 성격을 고려해 팀을 구성하는 재미가 있으며 고전적인 전략 알피지 스타일의 스토리 던전 및 랜덤으로 진행되는 거울 던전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전작을 플레이해보신 팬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스킬과 컨트롤로 몬스터를 물리치세요. 드래곤 빌리지 서바이벌은 장비와 드래곤의 조합으로 오랫동안 생존하는 수집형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귀여운 도트 그래픽으로 재해석된 오십 마리 이상의 드래곤과 다양한 장비를 수집하고 업그레이드로 성장하며 생존해야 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그리고 레벨업마다 선택 가능한 스킬과 드래곤의 조합으로 몰려오는 몬스터로부터 살아남아 보스전을 플레이하는 전투 콘텐츠를 메인으로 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보상을 획득 가능한 도전의 탑과 서바이벌, 보스 레이드와 같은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귀여운 드래곤 빌리지의 캐릭터들과 함께하는 로그라이크 서바이벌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 용병들이 우르르르 우르르 용병단은 간편한 조작으로 속도감 있는 hack and slash 액션을 즐길 수 있는 어드벤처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용병들의 지휘관이 되어 암흑기사단이 납치한 공주를 구출하기 위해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필드에서 사냥을 하거나 나무를 베고 광석을 채굴하며 획득한 식량과 자원으로 마을을 재건해 나가고 주점에서 새로운 영웅을 수집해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유도 높은 오픈 필드에서 던전을 공략하고 특색 있는 몬스터 및 전설급 영웅들을 수집하고 성장하는 재미가 있으며 방치형 게임에서 벗어나 용병들을 지휘하는 어드벤처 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 악에 맞서는 소년의 이야기 삼국도사전기는 몰이사냥을 특징으로 하는 hack and slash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삼국지 시대를 배경으로 부모를 잃은 소년이 세계를 지키는 도사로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자동 전투를 진행하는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수호령 스킬로 장수들을 소환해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 원소를 이용한 화려한 도술로 본인만의 도사 캐릭터를 육성해 나가는 재미는 물론 강력한 보스로 등장하는 영웅들과 각색된 새로운 삼국지의 재미도 느낄 수 있겠네요. 전장을 무대로 시원한 몰이 사냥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구원할 파이터가 되어주세요. 킹 오브 파이터 서바이벌 시티는 유명 격투 게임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제작 중인 액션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황폐화된 세계 속에서 유저와 파이터들이 힘을 합쳐 악의 조직의 위협에 맞서 싸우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원작의 핵심 캐릭터들을 충실히 재현하였고 파이터들의 시원한 액션과 전략적 전투 및 병력을 활용한 치열한 경쟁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전구역을 확보해 기지를 구축하고 원작 캐릭터를 수집과 합성으로 더 강력한 파이터로 진화시키고 전투에 직접 참여할 수도 있겠네요. 또한 과거 오락실의 추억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 팬들은 물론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신감각 레이싱 게임 에이스 레이서는 고퀄리티 그래픽이 특징인 모바일 레이싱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리카 팩터라는 신물질을 활용해 개조 레이싱카를 타고 스피드 페스티벌에 참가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치밀한 컨트롤과 속도감 및 벽을 뚫고 지나가는 플래시와 차량 변신 등 각 차량마다 장착된 독특한 스킬을 사용해 정형화되지 않은 나만의 길을 찾아 자유로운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분이라는 짧은 플레이 타임으로 빠른 템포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으며 친구들과 팀을 이루어 포지션을 선택할 수 있는 삼 대 삼 레이싱 및 협력 플레이를 제공하고 있네요. 사실적으로 구현된 백 대 이상의 레이싱카를 수집할 수 있으며 플레이어의 취향을 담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엘에이와 상하이, 도쿄 등 매력적인 서킷을 선택하고 경치를 감상하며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니 새로운 방식의 레이싱 게임을 모바일에서 즐기고 싶은 분들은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모험의 시대에서 대전쟁의 시대로 아키에이지 원은 아키에이지 백 년 후의 세계를 기반으로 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스토리는 이즈나의 탐욕으로 두 개의 대륙으로 갈라진 세계에서 평화를 되찾기 위해 펼쳐지는 전쟁을 다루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네 개의 세력과 다섯 개의 종족을 대표하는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플레이할 수 있으며 원작의 향수를 자극하는 스토리와 캐릭터 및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고퀄리티 그래픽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작 아키에이지가 모험과 생활 컨텐츠를 중점적으로 다루었다면 이번 아키에이지 원은 전쟁 콘텐츠를 포함한 전투 요소를 강조해 박진감 넘치는 필드전과 대규모 공성전 및 드넓은 바다를 무대로 한 해상전과 같은 다양한 전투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네요. 오는 이월 이십팔일에 미디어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삼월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으며 모바일 환경을 중심으로 크로스 플랫폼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니 기기에 구애받지 않고 즐길만한 엠엠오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손안에 깨어난 신감각 rpg 디스라이트는 신화를 소재로 한 수집형 알피지입니다. 에스퍼라 불리는 각성자들이 인류를 공격하는 몬스터에 맞서 싸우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독특한 세계관 속 도시 디자인과 화려한 임팩트를 특징으로 신화 속 신들을 수집하고 덱을 구성해 전략적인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화와 전설을 담아낸 비주얼과 이디엠 및 국내 최고의 성우진들이 참여한 full voice 더빙으로 눈과 귀로 보고 듣는 재미도 있다고 하니 신화를 소재로 한 수집형 알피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 우리가 만드는 한편의 대서사시 프라시아 전기는 공성전을 테마로 기존 게임과 차별화된 콘텐츠를 목표로 개발 중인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광대한 seamless world에서 이십사 시간 펼쳐지는 전쟁으로 한정된 자원을 두고 거점을 차지하고 지키기 위한 치열한 전투와 지형지물을 활용한 전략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분대 단위 스킬인 소환과 질주 등을 활용하고 투석기와 중차와 같은 공성병기를 사용해 방어타워와 성문을 파괴하며 몰입도 높은 공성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사가 담긴 스토리와 최고의 그래픽으로 피씨와 모바일 플랫폼을 지원하고 삼월 이일 정식 출시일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니 새로운 스타일의 공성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참고 부탁드립니다. 심플한 조작으로 즐기는 협력대전 지지지지지는 최대 네 명이 팀을 구성해 던전을 공략하는 모바일 배틀로얄 게임입니다. 이동, 공격, 필살기로 이루어진 심플한 조작과 백인까지 참전 가능한 배틀로얄 컨텐츠를 메인으로 솔로, 듀오, 스쿼드로 팀을 구성한 협력 플레이를 즐길 수 있네요. 그리고 트로피 개수를 경쟁하는 백인 배틀로얄과 비공개 매치를 즐길 수 있으며 공주를 지키며 보스를 토벌해 캐릭터와 무기를 성장시키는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심플한 조작으로 배틀로얄 뿐만 아니라 팀을 구성해 던전을 공략하는 심플한 액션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삼월 출시 기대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매월 새로운 신작 게임들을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